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하얏트 호텔입니다. 어제 저는 결혼식을 올리고 여기에서 자고 그 다음 날이에요. 그래요? <laughs> 제가 결혼을 해버렸네요. 아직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혼인신고하는 것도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리겠죠? 어쨌든 오늘 이렇게 머리를 좀 이렇게 샥 했어야 되는데 오늘 머리는 그냥 깔끔하게 묶고 앞머리만 이렇게 살짝 하고 색조도 정말 그냥 매일매일 출근할 때 할 수 있는 그냥 그 정도로 딱 하고 이렇게 펄로 포인트 팍팍 줬거든요. 오늘은 결혼을 하고 나서 그냥 이야기하는 거에 조금 더 집중이 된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출발은 조금 느낌이 다른 출발이군요. 그러면 메이크업 출발! 빵! 땡땡 부었어요. 제가 스킨을 자그마한 통에 비오템을 막 짜가지고 안 가지고 왔어요. 클레어스 Supple Preparation Unscented 토너. 이거는 실버라인 챙겨온 거. 이 솜이 비오템 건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결혼식 다음 날이고요. 저희는 신행을 내일 가요. 오늘도 아니고 내일. 결혼식 이틀 뒤. 신행 비행기표 스토리가 또 있답니다. <laughs> 일단은 브이로그에 결혼 준비편을 한꺼번에 쫙 올리고 모자란 얘기들을 룸메이트를 통해서 또 할게요. 시카 트리트먼트. 지금 이게 너무 밝아서 줄였어요. 카메라가 룸메이트에서 처음 바꾼 거 쓰는 거거든요. 이 모니터가 없어가지고 따로 모니터를 사서 제가 지금 밑에다 두고 보고 있어요. 위에다 다는 걸 안 갖고 와가지고. 몇 번 해야지. 발라야지. 저 막 결혼식 때 되게 오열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결혼식 당일이 되니까 메이크업샵에서 머리하고 화장하고 드레스 입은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언제 누가 나를 이렇게 해줘 보겠어 하는 생각에. 그래가지고 신부 대기실에서도 반가운 얼굴들을 너무 많이 보니까 너무 신나는 거예요. 사람들을 보니까 저를 사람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빠랑 입장할 때부터 막 엄청 울겠다 막 처음엔 그랬는데 결혼 며칠 전에는 안 울었어요. 비타민 넥타 크림. 이게 저한테는 한겨울에는 막 그렇게 촉촉한 스타일은 아니라서 좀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거라 겨울에 최적인 것 같지는 않은데 급하게 짐을 싸다 보니까 이게 결혼식 전날에 뭔가 짜잘짜잘하게 체크할 게 많더라고요. 근데 거기다가 여행 짐까지 싸야 되다 보니까 짐 챙기는 거 되게 대충 챙기게 되더라고요. 디어 클레어스 UV 에센스. 이게 제가 많이는 안 썼는데 되게 괜찮아요. 엄청 부드럽게 발려서 크림으로 모자란 수분감을 얘가 채워주더라고요. 선베이스보다 더 가벼운 느낌? 바비의 선베이스는 묵직해서 유분이 많은 버전이라면 얘는 엄청 촉촉한데 기름이 빠진 느낌?
그래서 사실 어제 잠이 안 오더라고요. 피곤한 잠때를 놓치니까 잠이 안 왔던 것 같아요. 이게 이대로 가면 머리가 너무 눌리니까 머리를 살짝 말리고 올게요. 시드무 호호바 립 에센스. 얘가 저 메이크업 해준 샵에서도 쓰더라고요. 립밤 중에 진짜 가볍고 촉촉한 것 같기는 해요. 머리 뽕 띄우는 빗도 안 갖고 오고 내 생명 같은 빗을. <laughs> 자, 이제 스피드가 필요합니다. 오늘 안 가져온 게 진짜 많아요. 아, 스킨이 여기 있구나. 이거 비오템 이거 챙겨왔는데. 올라이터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이건 트래블용 어반디케이 건데 이게 향기가 좀 그렇잖아요. 메이크업 베이스 안 갖고 왔기 때문에 세팅 스프레이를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쓸게요. 아무것도 안 바르고 파데하면 좀 찝찝하니까. 오늘은 더블 웨어. 오늘 제가 컨실러도 안 갖고 오고 안 가져온 게 진짜 많아서 보온 색상인데 이 밝은 걸로 눈 밑에랑 커버가 안 될 텐데. 근데 제가 메이크업샵에서 진짜 놀랬던 거는 이 다크서클 꺼진 부분에만 밝게 딱 채워주니까 눈 밑에 꺼진 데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소용이 없는데 어차피 한 톤이잖아. <laughs> 그리고 제가 스펀지도 안 챙겼어요. 난 무엇을 했는가? 정말 피부. 아니, 시골에서 아무래도 이게 뒤집어진 것 같아요. 물이 바뀌니까. 제가 원래 시골 가면 아, 괜찮았는데 뭐 때문이지? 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았나 보다 그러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았던 게 아니라 그냥 나도 모르게 그랬나 봐요. 되게 뭐 마음이 힘들고 막 그랬던 건 아니거든요. 이상해. 근데 물론 지금 시기가 충분히 뒤집어질 만한 시기이긴 한데 갑자기 이게 이틀 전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 이제 또 복구를 시켜야 되는데 이게 근데 되게 제품으로 좁쌀 여드름이 안 나게 하는 방법들이 저에게 있지만 그런 예방법을 하면은 뭐가 아무것도 안 나야 솔직히 더 신뢰감이 있을 수 있는데 좀 더 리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런 예방법으로는 예방을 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지 진짜 아예 안 나요 이건 아니거든요. 좀 그렇게까지 하는 예방법이 있으면 세상 피부 고민 있는 사람 없겠죠. 손으로도 밀착이 잘 된다. 다행이다. 아, 그리고 메이크업샵에 가면은 이 더블웨어는 다 꼭 있더라고요. 다른 거랑 섞어서 이렇게 쓰더라고요. 지금 조식 못 먹었어요. 또 나름 무리를 해서 여기 스위트를 잡았거든요. 스위트룸. <laughs> 그래서 조식이 포함인데 조식을 안 먹다니 아까워 죽겠네. 오늘 피부 표현 너무 매트하다. 베이스를 촉촉하게 못 깔아가지고. 오늘 기초도 되게 매트하거든요. 그래서 파데를 많이 안 바를게요. 좀 커버가 덜 돼도 오늘은 방법이 없어요. 파우더는 메포 걸로 챙겼어요. 요새 pressed가 입자가 크게 안 나오니까 진짜 pressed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브러쉬도 메포 거 팡팡 브러쉬. 이거는 브러쉬에 조금 관심이 가지기 시작하면 나중에 사게 되는 브러쉬. 저도 되게 벼르고 벼르다가 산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 더블웨어가 제가 입술 살짝 커버하지만 되게 오랫동안 darkening 없이 그런 지속되는 그게 진짜 최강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이크업샵에서 안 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 눈썹을 빠르게 그려볼게요. 근데 제가 여기를 호텔을 이쪽을 고른 이유가 이렇게 아침에 촬영하려고 촬영 장소로 괜찮을 만한 서울에 있는 호텔을 고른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무엇보다 가장 인테리어가 밝았어요. 조선 호텔이랑 신라랑 이렇게 조금 봤거든요. 근데 뭔가 여기가 인테리어가 예뻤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예전에 이쪽에 일하시는 분한테 들은 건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인테리어라고 하는 것보다는 실내 건축이라고 하는 게 더 좋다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갑자기 생각나네. 제가 결혼식을 이 채널에서 라이브를 했잖아요. 사실은 라이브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그냥 또 일반 결혼식이 아니라 교회 예배로 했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가 라고 했는데 친구가 예전에는 성당에서 결혼했지만 성당 미사로 드린다고 안 가고 불교식으로 드린다고 안 가고 그러지 않으니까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 생방송을 해봤거든요. 제가 더 감사할 일을 제가 만든 <laughs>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결혼식 내내 머릿속에서 잘 보고 계시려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2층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너무 가까이서 촬영하는 건 조금 그렇기도 해서. 근데 2층을 한번 올려다보고 싶었거든요. 너무너무 막 여기 옆구리가 막 여기가 옆구리가 아니구나. 머리꾸리가 여기 막 시선이 갔어요. 너무 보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이거는 브이로그에서는 다루지 않을 내용인 것 같아서 여기서 다룰 내용이라서 말씀을 드리면 저 결혼 준비를 하면서 어른들을 좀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아이 프라이머. 저는 결혼하면 딱 하고 싶었던 거는 그냥 제 동생이 색소폰 하니까 왜 남들과 다르게 하고 싶은 포인트가 신부 신랑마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 별건 아니고 찬송가 조금 편곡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찬송가로 입장하고 그거 하고 싶었거든요. 그거 하느라 조금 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애먹었는데 이거 로라메르시에 팔레트인데 되게 예뻐요. 이렇게 블러셔도 있고 섀도우 조합들이 이렇게 있어요. 먼저 제 생각에는 얘로 음영을 살짝 주고 붉은기로 살짝 포인트를 줄게요. 어차피 좀 빨리빨리 해야 돼서. 그래서 와, 역시 로라의 발색력. 그 음악 하는 거랑 드레스는 좀 그냥 내 맘에 확 드는 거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드메 투자 좀 많이 하고 어쨌든 저희는 집을 안 하고 작업실에서 그냥 일단은 살 거니까 내년에나 이사를 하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짐들이 많아지니까 그 작업실이 평소에 비해서 되게 월세는 괜찮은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거주지로 생각을 안 하고 거주가 가능한 일터로 생각을 하니까. 근데 사실 상가 같은 데에서 사무실 같은 거 구하려고 해도 엄청 비싼데 그에 비해 오피스텔은 그거 생각하면은 진짜 저렴한 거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서 그냥 약간 거주를 하면서 살 건데 짐들이 많아지니까 좀 사이즈가 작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만약에 그냥 살림만 하는 집이면은 어떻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촬영을 해야 되니까 그러려면은 좀 공간이 되게 작더라고요. 작은 데서도 할 수는 있는데 말이 약간 계속 이상해지는데 그냥 내년에쯤 생각을 한다 이거죠. 예. 그런 것도 브이로그에도 담기고 막 여기서도 얘기를 하고 하겠죠? 오늘은 그냥 눈화장 되게 옅게 갈 거예요. 여기에서 뿔그리하게 하고 바로 뷰러 할게요. 캔메이크 뷰러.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연주하는 거 스드메 그거는 주인공들의 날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냥 투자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고, 저는 예물에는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그냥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조금 괜찮은 가격대. 그러니까 결혼식이라는 게 남들 진짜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것 같아요. 투자하고 싶은 분야가 다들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결혼식에 관련된 그런 것들 나머지 다 엄마, 아빠, 주변 어른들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준비하면서 정말 뭐 트러블이 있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요. 훌라로 쉐딩. 그래도 채광에서 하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아이고 이게 아니다. <laughs> 파우더 지워버렸어. 쉐딩을 먼저 해볼게요. 정교하게 하지 못해도 즐겁게 해봅시다. 저 근데 약간 이런 거 하면은 뭐 이렇게 약간 노래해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원래 혼자 막 좀 이렇게 <laughs> 노래를 진짜 잘해요. 왜냐면 엄마가 이런 이상한 노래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는 생각에 이제 결혼을 했으면은 밥을 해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 다들 그렇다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해 먹어야지 막 이렇게 마음을 먹는데 나중에는 그게 잘 안 되니까 막 다 사 먹게 되고 그런다고. 사 먹는 거보다 해 먹는 게 뭐 더 낫고 막 이런 의미보다는 해 먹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니까 이제 엄마한테 많이 쫓아가가지고 물어보면서 요리를 만들면서 촬영을 하면서 이제 반찬 얻어와야겠다. 무슨 소릴까요? 그런 생각을 하죠. 거울로 전체 모습을 전혀 보지 않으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서 하다 보면은 꼭 메이크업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이 룸메이트의 늪 아닙니까? 문제가 생기는 메이크업. 그리고 에스쁘아의 브룸 스트리트. 이제 조금 더 가벼운 색상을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급한 대로 얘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저의 이제 시부모님에 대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뭐 솔직히 방송에서 뭐 얼마나 나쁜 얘기를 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나쁜 얘기를 할 게 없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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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분들이에요. 뭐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함부로 행동할 순 없지만 함부로 행동을 할 수 있을 만큼 그냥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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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신 분들이에요. 아니, 뭐 그러면 또 그런 말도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뭐 시어머님은 시어머니야 뭐 이런 말들도 하잖아요. 이게 말이 어다르고 아달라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뭐 그래도 친정엄마랑은 달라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아니 뭐 그야 당연히 그렇겠죠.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옆집 이모도 엄마랑 다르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당연히 다른데, 아 이거 정말 콕콕 찍으니까 예쁘다. 괜찮지 않아요? 자연스럽고? 아 이건 진짜 에스쁘아 아이라이너는 물건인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좋아해요. 아이라이너만 살짝 풀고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는 붉은기 더 주지 말고 그냥 무난하게 이 브라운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런 거 있죠. 니네가 좋으면 좋은 거야. 그냥 딱 이 한마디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저의 아버님이 되신 아버님도 그런 분이세요. 저는 손해보는데 익숙하느냐 아니냐, 마음의 손해, 물질적 손해, 그러니까 그 손해에 대해서 얼마나 익숙하냐에 따라서 내가 대하기 부담이 안 되는 사람, 부담이 좀 되는 사람 이렇게 나뉘는 것 같거든요. 또 한 가지는 내가 뭘 했을 때 오해를 하느냐 안 하느냐, 오해가 많은 사람, 오해 없이 나의 모든 의도를 좀 좋게 봐주느냐. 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한 게 아닌데 저 행동에 저희가 뭘까 막 이렇게 항상 생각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내가 무슨 행동을 해도 오해를 할까 봐 굉장히 어려운, 관계가 깊어지기가 힘든 그런 사람 있죠. 근데 진짜 진짜 그런 분이 아니어서 저 솔직히 너무 좋아요. 그럴수록 서로서로 이렇게 더 잘해야겠죠. 저도 그렇고. 다행히 실버라인도 저희 집을 원래부터 워낙 잘 알고, 이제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시골 갔다 와가지고 이제 엄마 생각에는 너무 고생한 것 같으니까 밥을 먹고 가라고, 또 그 장모님의 밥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모랑 같이 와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또 우리 넷째 이모가 복국을 또 거하게 끓여가지고 거창에서 주셔가지고 서울에서 먹으라고 그걸 먹으면서 막 이런저런 수다를 떠는데 막 너무 웃긴 거예요. 또 우리 이모들 막 제가 흉내내고 막 이러면 우리끼리 엄청 웃거든요. 근데 나 얼굴 다 가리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집에 가는데 엄마가 쭝얼쭝얼 한 말이 있어요. <laughs> 키스미 마스카라. 가시밭길에 처음 질내기가 어렵지 뭐 이제는 자주자주 오고 밥 달라고 하면 뭐 내가 주고 뭐 그러지 뭐 말하면 <laughs> 어쨌든 처음에 저희끼리 괜히 우리 관계를 말 안 하고 걱정하고 저희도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막상 시간이 잘 지나고 이렇게 만나니까 잘 되더라고요. 어른들이 그런 말이 있는지 몰랐어요. 가시밭길에 처음에 길내기가 어렵지 한 번 내면은 쉽다고. <laughs> 전 처음에는 결혼을 막 좀 빨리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살짝 있었거든요. 한 27살 때쯤? 왜냐면 그때는 막 결혼을 하면은 유튜브로서도 막 결혼 생활 이러면서 막 내가 되게 유튜브도 막 잘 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을 진짜 잠깐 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바보 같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꼭 결혼을 한다고 막 유튜브 잘 되고 그런 것도 아닌데. 이거 이니스프리 별총총 꽃핀 요정 글리터 살짝. 제가 결혼을 27, 8살에 살짝 하고 싶었다가 천천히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30에 말쯤 되어가지고 이렇게 결혼을 하고 느끼는 거는 아 그냥 인생의 나의 어떤 시기적인 욕심을 살짝 버리면 되게 편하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냥 몇 살에 뭘 해야 돼 우리가 그런 게 좀 있는 이때가 있잖아요. 주변을 보면 꽤 많은 분들이 임신의 시기에 대한 그런 염려? 언제 아기를 낳고 싶어 막 그것 때문에 결혼을 괜히 촉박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아예 마음을 접고 나니까 삶이 되게 <laughs> 좋은 의미로 아무 생각이 없어지면서 내가 되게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이 자동으로 찾아지는 것 같아요. 내가 억지로 막 행복을 찾는 게 아니라. 나스 여기에서 좀 부드러운 거 바르고 싶은데 사실 오늘 옷이 굉장히 오렌지하거든요.
그냥 이걸로 가볍게 갈게요. 이 블러셔 브러쉬는 피카소의 108번하고 나스의 야치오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어쩔 때는 야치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블러셔 브러쉬만큼은 진짜 그냥 처음에 돈 투자 빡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럴 만한 브러쉬 군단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제가 영상으로 정리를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저렴한 걸 써도 되는 거랑 비싼 거 한 번에 빡 투자해도 후회 안 할 거랑. 근데 특히 블러셔는 화장을 그리 많이 안 하시는 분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거라서 투자할 만한 것 같아요. 오, 햇빛! 아침에 이렇게 해를 받으니까 되게 좋구나. 립은 좀 누드하게 깔고 안쪽에 바르는 게 요즘 좋아서 슈에무라 934번 탁탁탁탁 누르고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까먹었어요. 아, 생각났다. 또 그런 막 결혼을 해서 안정을 빨리 하고 싶어서 뭐 결혼하고 싶어 하기도 하시고, 아니면 제 얘기죠. <laughs> 그리고 독립을 안 해하시는 분들은 결혼과 동시에 독립이 될 것 같아가지고 나만의 공간이 생기는 게 좋아서 결혼을 빨리 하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맥의 포레버 달링 버시 컬러 스테이. 근데 막 그런 뭔가를 하고 싶은 건 있을 수 있는데 언제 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겠어? 라는 생각을, 시기적인 그런 게 여유가 생기면 그냥 또 다른 거에 집중을 하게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눈부셔 또 <laughs> 지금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고 엄청 좋다! 막 그런 거보다는 좋죠, 좋은데 그냥 했구나, 지금이 때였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 정도로 완전 그냥 데일리하게 마무리를 하고 머리를 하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오늘 머리 고데기를 하면 좋은데 아쉽게도 그럴 시간은 안 되고, 오늘 메이크업이 막 엄청 그냥 데일리 하잖아요? 요거를 똥 해볼까요? 너무 가볍나? 아, 딱 붙는 귀걸이를 안 갖고 왔네. 깔끔한 거 가져올걸. 일단 여러분들 앞에선 요걸로 마무리할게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이 엄청 가볍게 아, 뭐 너무 안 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일 때는 액세서리로 해주면 좋더라고요. 오늘 어디 가는지 말씀 안 드렸구나. 저 전에 다니던 교회에 가거든요. 실버라인의 부모님들이 지금 다니고 계신. 뿅! 멀리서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묶는 거거든요. 이거 입고 스튜디오 그냥 촬영했어요. 저희는 커플티를 안 했어요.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것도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렇게 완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볍게 했는데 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결혼하고 처음 찍는 룸메이트 완성되었습니다. 와! 앞으로도 계속 이 채널에서 이어질 저의 뷰티 라이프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 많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편안한 영상 시청이 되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고맙네요. 여러분, 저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오늘 더 진심 꾹꾹 담아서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